예, 안녕하십니까. 송이루바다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필링겔, 필링젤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 뒤에 영상 보시지요? 보시죠? 자, 뒤에 영상 보시면은 옛말에 이런, 아, 옛 동요에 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나. 에? 자, 지금 나오시는 티비에 제 얼굴이 지금 송출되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하는 방법은 어, 보시는 방법과 똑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 도, 이걸 도대체 얼마나 어, 많이 아니면 적게 어, 적당량 이렇게 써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링겔은 우선 하기 전에 어, 이제 폼 클렌, 딥 클렌징과 폼 클렌징을 먼저 세안을 하고 난 다음에, 이중 세안을 하고 난 다음에 사용하시는 것이 옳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필링겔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필링겔을 바를 때 한번 드러낸 다음에 손바닥에 올려서 이렇게 사용하시고, 주변에서 일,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도대체 얼마나 써야 되는지 뭐 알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 필링겔은 <clears throat> 많이 사용하면 많이 사용할수록 조, 효과가 나고, 나, 나게 됩니다. 음. 피부에서 엄청 두껍게 발라주시고 흘러내릴 정도까지 이렇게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우, 다 써가는데 헐. 이렇게 흘러내릴 때까지 이렇게 발라줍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넉넉하게 발라주시고 삼 분에서 한 오 분 동안 대기하겠습니다. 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기다리면은 이렇게 젤이 물성으로 이렇게 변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물성으로 바뀌면 이렇게 가볍게 문질러서 이제 문지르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문질러 보겠습니다. 자, 각질이 서서히 나오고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창 송이루바다에 보시면 이렇게 영상들을, 제가 올린 영상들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송이루바다 보이시죠? 자, 피부가 깨끗한, 깨끗하게 정리가 되면 이렇게 하얀색 각질, 각질이 일어나게 되고, 피부가 좀 칙칙하고 안 좋으신 분들은 회색, 아주 안 좋으신 분들은 검정색의 각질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필링기를 이제 사용했으면 그 다음은 다시 손으로 이제 문질러서 하얀색으로 된 모래 알갱이, 각질보다 입자가 조금 모래 알갱이를 이제 나올 때까지 이렇게 가볍게 문질러, 문질러 줍니다. 얼굴만 바르라는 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목까지 같이 발라주시면 더욱더 효과가 좋습니다.
자, 이제 모래알갱이 같은 아주 고운 입자들이 지금 얼굴에 만져지고 있습니다. 자, 이게 입자 보이시나요? 하얀색으로. 자, 여기 나올 때까지 이렇게 가볍게 문질러 주시면 필링겔 사용법은 끝이 납니다. 이렇게 만져졌으면 이제 세안을 하시면 되는데, 그냥 흐르는 물에 세안을 하셔도 되고, 다시 폼 클렌저, 폼 클렌징을 사용하셔 가지고 세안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각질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기초 화장품인 앱솔루트나 더 페임, 식스, 더 페임을 발라주시면 어, 더욱더 얼굴이 깨끗하게 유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앱솔루트와 시너지 앰플을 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안을 하고 오면 얼굴이 이렇게 어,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인 지금 세안만 하고 왔는데 어, 요즘 이렇게 이제 광이 나고 있습니다. 매끈매끈하게 이렇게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송이루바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